샬롬, 김민수 목사입니다. 평안하신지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버티고 이겨내면 주님이 결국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아멘. 어제를 어떻게 기억하느냐에 따라 오늘의 삶이 달라집니다. 그 어려웠던 시절, 그 절박한 때 주님께서 어떻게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기억하면 오늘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내 힘으로, 내 멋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러기 위해 여호와를 잊지 말자! 구호로 끝내지 말고 기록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기록해야 합니다. 기록되지 않는 기억은 증발하여 없어집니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말로도 고백해야 되고, 그리고 펜으로도 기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으로부터 받은 은혜도 기록해야 합니다. 그 기록한 내용이 믿음의 일기장입니다. 그 믿음의 일기장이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듭니다. 한 나라의 역사가 없다면 그 나라의 미래가 없는 것입니다. 한 가정에 믿음의 일기장이 있어야 합니다. 한 개인의 믿음의 일기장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과 믿음의 일기장을 보며 오늘을 반성하는 거예요. 오늘 받은 은혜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녀들에게 물려줄 최고의 유산입니다. 부모가 무엇 때문에 고민했고, 무엇 때문에 기도했고, 그 어려운 결정 중에 어떻게 버텨냈는지 기록해야 됩니다. 그 기록한 것이 자녀들에게 계승되고 발전되고 더 큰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록하지 않았어요. 생각에서 다 증발해서 없어진 거예요. 기드온도 여호와를 기억한다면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자기 소유물로 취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라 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입니다. 아멘. 포도주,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는 자격 없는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큰 용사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기드온은 자신의 것으로만 취하지 여호와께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기드온은 여호와에 대한 올바른 기억이 없어 자기 멋대로 에봇을 만듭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마지막 후반절에 보니까 그의 집에 그 에봇이 올무가 되었더라. 여러분, 기억도 잘못된 기억은 더 나쁜 것이에요. 나의 기억도 성경의 필터링을 거, 거쳐야 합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 가지고 자기 멋대로 여호와를 위한다고 에봇 우상을 만듭니다. 결국 바르지 못한 여호와에 대한 기억으로 에봇이 기드온의 그 집에 올무가 되었습니다. 올바른 기억을 하기 위해서는 기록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드온은 여호와를 기억하지 않아 많은 아내를 두었습니다. 삼십 절에 기드온이 아내가 많음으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칠십 명이었고 아들만 칠십 명이었으면 딸은 더 많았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왜 여호와의 형통을 경험했을까요? 그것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드온은 전쟁에서는 주님과 함께 싸웠습니다. 그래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승리 이후에 평범한 일상생활에서는 여호와 없이 살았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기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아내 얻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인지 기억하고 생각하고 결혼을 했어야죠. 그런데 생각 없이 자기의 정욕대로 아내를 많이 두었어요. 여러분, 기드온은 사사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자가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아내를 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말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결정해야지 됩니다. 아멘. 펜은 총보다 강합니다. 감사를 기록해 보세요. 믿음의 일기장을 나의 다음 세대에 전해줘 보세요.
축복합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를 생각만으로 기억하지 않고 이제부터 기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록된 감사의 것들이 더 커져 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망각의 죄의 늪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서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